안녕하십니까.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 저는 통영 욕지도에 있는 모노레일을 지금 탑승하러 왔는데요. 제가 그동안 욕지도에서 많은 그 방송 소개를 했지만 모노레일은 이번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막상 와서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셨고요. 올라오는 구간은 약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. 길이는 일 점 사오 킬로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. 자막으로 좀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좋아서 어, 주변에 아름다운 섬과 바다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보시다시피 정말 맑고 깨끗한 통영 앞바다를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욕지도는 어, 수산자원의 보고고, 그 다음에 우리 수산 발달의 전진 기지로서 잘 알려져 있죠. 많은 사람들이 여행 찾아오는데 최근에 통영 여행지에서 hot place라고 합니다. 이곳 통영 욕지도에 있는 모노레일 한번 타러 오시는 게 어떠실까요? 어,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.